정면으로 마주할 용기를 가진 이가 드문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즐거움이라는 감각이 곧 행복은 아닙니다. 이러한 오해로 인해 우리는 평생을 행복을 찾아 헤매지만 결국 얻는 것은 끝없는 피로와 허무함, 그리고 이름 붙일 수 없는 깊은 외로움뿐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느낌, 당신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밤잠을 설치며 그토록 열망하던 물건, 꿈 같던 휴가, 완벽한 연인, 선망의 직업 같은 것들을 마침내 손에 넣었을 때 말입니다. 하지만 고작 며칠 뒤 우리는 다시 예전의 불안정한 자신으로 돌아와 있음을 깨닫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얻었는데 정작 자신의 참된 모습은 잃어버린 듯한 이 기묘한 감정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사람들은 흔히 행복이 흥분, 환희, 만족감을 느낄 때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감정은 그저 밀려왔다 사라지는 파도와 같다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의 삶을 그러한 파도에 휩쓸리도록 내버려 둔다면 진정한 평온함이 머무는 대양의 깊은 바닥에는 결코 닿을 수 없을 것입니다. 동양의 지혜, 특히 불교에는 심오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당신을 기쁘게 하는 것은 동시에 당신을 괴롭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감정에 의해 조건화되지 않을 때에야 비로소 진정으로 행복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외부에서 무언가를 얻거나 소유하거나 성공했을 때 찾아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당신이 발을 디딘 적 없는 내면 깊은 곳, 바로 당신 자신에게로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이러한 여정 속에서 우리는 환상의 겹을 하나씩 벗겨내며 행복은 애지중지하는 감정이 아니라 감정에 이끌리지 않을 때 찾아오는 깊은 평온의 상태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직시해야 할 것은 왜 즐거움이라는 감각이 행복이 아닌가 하는 점입니다. 하루의 삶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당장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멋진 영화를 보고 칭찬을 듣거나 즐거운 대화를 나눌 때 당신은 행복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감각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1시간, 반나절, 하루, 그리고 그 후에는요. 우리는 흔히 일시적인 감정과 지속적인 만족감을 혼동합니다. 사실 이른바 즐거움이라는 감각은 무언가에 대한 신경계의 즉각적인 반응일 뿐입니다. 그것은 연기와 같아서 외부에서 왔다가 매우 빠르게 사라지며 빈 공간과 더 많은 것을 찾으려는 충동을 남깁니다. 이 때문에 즐거움의 감각은 중독과 매우 흡사합니다. 더 즐거울수록 더 많이 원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코 충분하다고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서 당신 자신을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오직 자극만을 느낄 뿐 진정한 평화는 없습니다. 불교 교리에는 이와 관련하여 명확한 지혜가 있습니다. 수수, 즉 느낌은 마음의 과정의 한 부분일 뿐이며 모든 느낌은 무상하여 믿을 수 없고 진정한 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분 좋은 느낌은 순식간에 실망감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을 기쁘게 했던 것이 내일은 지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감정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으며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그것을 붙잡아 둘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쫓아 사는 사람은 안정을 찾기 위해 파도 꼭대기에 오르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리고 파도가 부서지면 그들은 또 다른 파도를 찾아 나섭니다. 행복이라 여겨지는 각각의 파도들은 사실 그들을 자신으로부터 더욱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감정이 행복이 아니라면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평온함을 가져다 줄까요? 우리는 행복을 감정의 강도가 아닌 인식의 깊이로 재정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종류의 행복은 무언가를 더 얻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많은 것을 덜어내는 것, 특히 감정에 대한 집착을 버리는 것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안정된 직업, 이상적인 연인, 넉넉한 재정, 사람들의 인정, 매년 몇 번의 여행, 아름다운 공간에서의 삶이라는 명확하게 정의된 행복의 모델 속에서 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그것들을 가지지 못했다면 자신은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이 모든 것을 충분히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불안하고 공허하며 심지어 왜 기쁘지 않은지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추구하는 행복이 과연 진정한 행복인지 스스로에게 한 번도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행복이 저 바깥 어딘가에 있는 것, 즉 충분한 조건을 갖춘 후에 주어질 보상, 그리고 바로 그 깨어있음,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에 흔들리지 않을 때 진정한 행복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조건에 좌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떠나거나 일이 실패하거나 환경이 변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칭찬이나 비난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정처럼 왔다가 가지 않습니다. 그것은 고요하고 명료하며 견고하게 그곳에 있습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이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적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끝없는 욕망에 이끌리지 않는 사람, 혼자 있어도 충분함을 느끼는 사람, 특별한 이유 없이 그저 앉아서 미소 지을 수 있는 사람. 그때 행복은 목표가 아니라 존재의 상태가 됩니다. 여정의 끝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당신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충분히 고요해서 그것을 보고 그 상태 속에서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무엇이 자신을 괴롭히는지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마치 변치 않는 듯한 나라는 환상과 저 바깥 어딘가에 있다고 여겨지는 행복을 쫓고 있다는 착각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고통을 겪지만 왜 괴로운지 충분히 오래 멈춰서서 묻는 사람은 드뭅니다.
사랑의 실패에서, 가난에서, 배신당해서와 같은 피상적인 답변이 아니라 고통이 어디에서 생겨나고 왜 반복되는지에 대한 더 깊고 본질적인 답을 찾아야 합니다. 불교 지혜의 핵심 기반인 사성제에서 부처님께서는 인생은 고통이다, 고제라는 명백한 사실을 확인시켜 주셨을 뿐만 아니라 고통의 깊은 근원인 애욕, 집착, 소유하려는 갈망집제를 정확히 지적하셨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잃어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나의 것이어야 한다는 생각에 집착하여 괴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가난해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땅히 이보다 나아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불공평해서 괴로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이 항상 우리에게만 공평해야 한다고 바라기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고통은 끊임없이 변하는 것들에 집착하고 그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착각할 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결과입니다. 위험한 점은 대부분의 고통이 외부 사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내면의 은밀한 심리적 습관에서 온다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고정된 믿음, 비판에 대한 반복적인 반응, 타인이 나를 이해해주고 삶이 나에게 맞춰주기를 바라는 은밀하지만 강렬한 기대. 우리는 삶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니라 삶이 항상 내 뜻대로 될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괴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명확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의식적인 행동, 말, 생각을 계속해서 뿌리고 그 결과의 과보를 다시 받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스스로 만들어낸 인과응보의 연속입니다. 고통이 그 뿌리까지 명확하게 드러날 때 그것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우리를 본래의 자리로 이끄는 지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고통은 우리 마음속에서 아직 밝혀지지 않은 영역, 즉 집착, 환상, 치유되지 않은 상처를 정확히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깨어있다면 아무도 당신을 괴롭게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연인도 부모도 사회도 아닙니다. 나와 나의 것이라는 망상에 묶인 당신의 마음이 바로 그러한 혼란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깨닫기 시작할 때 그 진실은 당신을 절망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고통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신 또한 그것을 끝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세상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이상한 한 가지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더 적게 사는 법을 배워 더 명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무언가를 더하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놓아버림에서 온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소비와 성장, 더 많이 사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일하는 것이 행복의 기본 공식으로 장려되는 세상에서 소박하게 사는 것은 거의 역류와 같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역류 속에서 진정한 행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깊은 역설이 있습니다. 욕구가 적을수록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물질적으로 부유한 것이 아니라 자유로움이 풍부한 것입니다. 내면의 감정을 정의하기 위해 외부 대상에 의존하지 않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할 틈도 없이 새로운 욕망에 이끌려 다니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점차 제거하는 것에서 옵니다. 사람들은 흔히 어떻게 해야 처마 밑에서 소박하게 사는 노인, 매일 작은 텃밭을 가꾸고 차 한 잔을 마시며 새소리를 듣고 뛰어노는 손주들을 보며 잔잔히 미소 짓는 모습, 현대사회의 기준으로 성공했다고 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는 더 많은 것을 얻으려 애쓰는 사람들이 좀처럼 도달하기 어려운 만족감을 뿜어냅니다. 행복이 형식에 얽매이지 않을 때 자유로운 내면의 상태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내가 이것을 얻으면 행복해질 거야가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놓아버렸을 때 나는 이미 평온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족함을 아는 사람이 부유한 사람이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족함을 안다는 것은 무력하게 체념하는 것이 아니라 갈망의 본질을 명확히 보고 마치 장인이 보석에서 껍질을 한 겹씩 벗겨내듯 미소 지으며 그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소박함 속에서 당신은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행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았다는 것을, 그저 더 많은 것을 항상 원했던 나라는 자아에 의해 가려져 있었을 뿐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평온함이 감정이 아니라 이유 없는 순수한 현존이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오후도 살 가치가 있고 잠깐의 고요함도 충만할 수 있습니다. 한숨도 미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른 한 가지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현대인들이 매일 잃어가고 있는 것, 바로 도망치지 않고 자기 자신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대폰도 들지 않고 뉴스를 읽지도 않고 할 일을 찾지도 않고 그저 몇 분 동안 자기 자신과 함께 있어 본 적이 있습니까? 대부분의 현대인은 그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고요한 공간은 무언가 두려운 것이 됩니다. 활동이나 교류, 오락으로 채워지지 않은 내면의 공허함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빈 공간 속에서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그것을 염념이라고 부릅니다. 판단하지 않고 투사하지 않고 그저 지금 있는 그대로의 온전히 현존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명상은 무엇을 얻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애쓰기를 멈추고 누군가가 되려 하기를 멈추고 무엇인가를 통제하려 하기를 멈추고 그저 여기에 존재하는 삶의 상태입니다. 우리가 침묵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강변에 서서 물이 흐르는 것을 바라보듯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본래 마음이 매우 안정되어 있고 우리 안에 깨어있음은 본래 매우 고요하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감정, 걱정, 생각, 기억의 혼란스러운 흐름 속에서도 항상 당신이 휩쓸리지 않는 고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곳은 비난하지도 칭찬하지도 않고 강요하지도 도망치지도 않습니다. 그곳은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현존, 참된 마음, 불성 또는 어떤 이름으로든 부를 수 있지만 그것은 항상 그곳에 있으며 당신은 오직 침묵을 통해서만 그것과 접촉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고요한 응시, 반응하지 않고 저항하지 않는 태도가 당신 내면에서 진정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명확히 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게 되면 더 이상 그것에 조종당하지 않게 됩니다. 분노는 명확히 인식될 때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두려움은 이름이 불릴 때 사라집니다. 나라고 여겨졌던 감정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구름 한 조각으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감정에 이끌리지도 않고 그것들을 억누르려 애쓰지도 않는 순간 당신은 평온하게 머무르기 시작합니다. 평온하게 머무는 것은 평화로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나타나도록 허용하되 더 이상 통제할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당신은 항상 즐거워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현존하면 됩니다. 완벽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솔직하면 됩니다. 그것이 명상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삶의 기술입니다. 삶에서 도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삶 속에 있으면서도 삶에 휩쓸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혼자 고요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충분함을 느끼고 살아있음을 느낀다면 그때 당신은 다른 문으로 들어선 것입니다. 행복이 더 이상 찾아야 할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자신에게로 돌아올 때 이미 존재하는 곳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행복이 타인의 손에 달려있다고 가르치는 세상에서 성장합니다. 이상적인 연인이 우리를 충만하게 해줄 것이고 완벽한 가족이 우리를 사랑받게 할 것이며 꿈 같은 직업이 우리에게 가치를 느끼게 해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오지 않거나 왔다가 사라질 때 우리는 실망하고 원망하며 또다시 이 사람, 저 사람, 이곳 저곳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당신이 충분히 지쳤을 때 당신은 멋진 사람을 만날 수도 있지만 충분히 깨어있지 않다면 그들을 의심할 것입니다. 유리한 조건 속에서 살 수도 있지만 당신의 마음이 평온하게 머무르지 않는다면 여전히 공허함을 느낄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도 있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면 항상 의심하고 불안해할 것입니다. 행복은 저 사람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언제 내가 그것을 얻을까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 순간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이해해야만 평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인정해야만 가치 있다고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유리한 조건이 되어야만 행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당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맡기는 것을 멈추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스스로에게 섬이 되어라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말은 결코 건조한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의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어야 한다고 더 이상 기대하지 않을 때 당신은 쉽게 상처받지 않고 누군가를 만족시키려 애쓸 필요도 없으며 잃을까 두려워하지도 않게 됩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으로 살기 시작하고 보상받아야 할 부족함이 아니라 선물처럼 사랑을 베풀게 됩니다. 요구하지 않고 베풀고 힘주지 않고 현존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행복이 사랑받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온전했던 본래의 자신 안에 평온하게 머무는 것에서 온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또 다른 길이 열립니다. 행복이 더 이상 목적지가 아니라 당신이 매일 자유롭고 견고하게 걷는 길이 되는 곳으로 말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행복이 어떤 여정의 끝에 있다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내 집을 가졌을 때, 진정한 친구를 찾았을 때, 은퇴할 만큼 돈이 있을 때, 성공했을 때와 같이 말입니다. 그때는 항상 앞으로만 나아가고 결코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현재로부터 멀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행복으로 가는 길은 없다. 행복이 곧 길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즉, 당신이 걷는 모든 발걸음이 깨어있는 마음으로, 이해로, 각성으로 이루어진다면 바로 그 발걸음 속에서 당신은 이미 행복 속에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지는 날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 진정으로 완벽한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행복에 도달하기 위해 어디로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곳으로 돌아와 판단하지 않는 눈으로 다시 보고 숨을 깊이 들이쉬면 삶이 바로 여기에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행복이 바로 여기에 존재하고 있음을 말입니다. 당신을 가로막는 유일한 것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당신의 방식입니다. 당신은 짜증스러운 마음으로 빗속을 걸을 수도 있고 같은 빗속에서 가벼운 미소를 지으며 걸을 수도 있습니다. 씻겨 내려가고 살아있고 시원함을 느끼면서 말입니다. 차이는 빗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러한 시각을 갖기 위해 마법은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매일 내면으로 향하고 사소해 보이는 것들에 깨어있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침에 잠에서 깨어 급히 휴대폰을 드는 대신 조용히 앉아 숨결을 느껴보세요. 물 한 모금을 마실 때 그저 목구멍을 넘기지 말고 이 몸을 길러주는 시원함을 진정으로 느껴보세요. 칭찬이나 비판을 들을 때 그것들이 당신을 정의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고 그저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인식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행복을 실천하는 방식입니다.
거창한 이상이 아니라 매 순간의 소박한 현존으로서 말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달리지 않고 찾지 않고 기다리지 않고 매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기 시작할 때 행복이 결코 당신을 버린 적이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저 당신이 다른 곳에서 그것을 찾느라 너무 바빴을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당신은 매우 다른 길에 첫걸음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행복으로 이끄는 길이 아니라 발걸음 하나하나가 행복 그 자체로 변하는 길을 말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행복에 대한 보편적인 오해를 넘어 우리가 기쁨의 기반이라고 믿었던 집착과 환상의 겹을 하나씩 벗겨냈습니다. 이제 당신은 어쩌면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행복을 찾아야 할 곳을 잘못 짚었기 때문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행복은 길고 긴 여정의 끝에 있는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발걸음 하나하나를 이루는 재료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아갈 만큼 충분히 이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러울 것이고 감정들은 여전히 밀려왔다 사라질 것이며 상황들은 매일 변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휩쓸려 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건드릴 수 없는 곳, 내면의 고요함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매일 연습할 가치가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더 행복해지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덜 집착하고 더 깨어있고 자기 자신에게 더 진실해질 용기입니다. 당신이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해 주신 것은 당신 안에 이해하고 싶고 더 깊이 들어가고 싶고 오래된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은 씨앗이 이미 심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디 평안하시고 행복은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현존할 때의 삶의 상태임을 기억하십시오.